와, 이게 딱 일 분 전의 모습인데 이런 식으로 달라요. 너무 예쁘죠? 감사합니다. 온 가족이 건강해서 감사하고요. 이렇게 이렇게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오늘 만보를 더 채워서 감사하고요. 하루 시작을 엄마랑 같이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몸의 체온이 일 도씩 높아져서 감사하고요. 블루 아워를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감사한 마음을 삼십삼 배씩 할 것입니다. 일단은 일 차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까지 한 달 정도 쉬다가 다시 또 감사의 삼십삼 배를 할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으로 살 것입니다. 겸손합니다.